사랑합니다. 대원초등학교 1학년 어린이 여러분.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즐거운 국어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공부할 부분부터 찾아봐야겠죠? 오늘은 국어 교과서 62쪽, 63쪽, 이제 3단원이 시작되었습니다. 3단원의 제목부터 읽어볼까요? 3단원은 다 함께 아, 야, 어, 여 입니다. 단원의 공부할 문제는 모음자를 알아봅시다. 우리가 자음자를 배웠었죠? 예, 자음자 기억나나요? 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기역, 티읕, 비읍, 히읗. 네, 우리가 배웠던 자음자들 기억나죠? 그럼 이제 자음자를 하나의 소리로 완성시킬 때 필요한 모음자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모음자에는 어떤 모양들이 있는지 눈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친구들이 여기 있는 임금님 누구일까요? 한글을 창제하는데 큰 일을 하신 세종대왕이시죠? 예, 세종대왕과 함께 어린이들이 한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우리도 한글 공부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의 말인 한글을 바르게 익혀 쓸 수 있도록 합시다. 그럼 모음자 공부 시작해 볼까요? 네, 오늘 배운 주제는 모음자의 모양 알기입니다. 그림에서 모음자를 한번 찾아볼 텐데요. 어떤 동물들이 보이나요? 네, 꿀꿀꿀 돼지도 보이고요. 멍멍 하는 네, 개도 보이고요. 어흥, 호랑이도 보이네요. 우리 소도 춤을 추고 있어요. 지붕 위에는 닭도 올라가 있어요. 동물 친구들이 모두 모여서 무엇을 찾고 있을까요? 네, 모음자를 찾고 있어요. 여러분 찾은 모음자 보이나요?
이미 알고 있는 모음자도 있어요. 그렇죠? 예, 우리는 한글 공부 시간에도 모음자를 배웠어요. 여기 아도 보이고요. 여기 요도 보이네요. 그러면 우리가 찾은 모음자들을 스티커를 붙이면서, 붙임딱지를 붙이면서 하나씩 하나씩 익혀보도록 해요. 붙임딱지 찾는 방법 기억나나요? 네, 붙임딱지는 책의 제일 뒤편에 있죠? 자, 뒤편으로 쭉 가겠습니다. 우리가 찾아야 할 붙임딱지는 교과서 64쪽, 65쪽 붙임딱지예요. 그러면 뒤로 가서 찾아보니 여기 있네요. 여기 보면 붙임딱지라고 적혀있고 점선을 따라 뜯어 사용하세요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붙임딱지의 이름 붙임 7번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어디에 쓰는 붙임딱지인지 적혀 있어요. 64쪽 1번에 활용할 붙임딱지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붙임딱지 중에는 다른 공부에 쓸 붙임딱지도 같이 붙어 있으니 모두 다 떼어내버리면 안 돼요. 이번 시간에 필요한 만큼만 떼야겠죠? 이번 시간에 쓸 붙임딱지만 전에 잘 자르는 방법 얘기해줬죠? 잘 뜯어내려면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필요한 부분까지만 한꺼번에 다 뜯어내어 버리면 다음 공부하는 붙임딱지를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쓸 만큼만 여기서 다음에 쓸 건 놔둬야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필요한 만큼만 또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해서 뜯어냅니다. 다시 앞으로 와서 오늘 공부에 필요한 붙임딱지만 이렇게 뗐어요. 그러면 붙임딱지에 있는 알을 찾아볼까요? 그림 속에서 찾았나요? 네, 여기 아가 보입니다. 그러면 같은 모양의 붙임딱지를 뜯어서 이렇게 네모나게 되어 있죠? 자, 위치를 찾아서 붙여주는 거예요. 자, 어떤 모음자가 완성되었죠? 네, 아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한번 읽어볼까요? 예, 모음에도 자음처럼 순서가 있는데 순서대로 찾아서 읽어봅시다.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네, 잘 찾았어요. 그러면 영상이 끝난 후에 여러분은 나머지 붙임딱지도 다 붙여봐야겠죠? 붙임딱지를 붙이기만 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읽으면서 확인하면서 붙여봅니다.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이제 보기와 같이 모음자 모양을 만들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보기에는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모음자를 만들었나요? 네, 연필과 지우개를 이용했네요. 선생님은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색연필을 이용해 볼 거예요. 알을 만들어 볼까요? 아는 길쭉한 자획 하나와 네, 짧은 자획이 하나 붙었죠? 이렇게 아가 됐어요. 이 자획은 어디에 붙는 게 좋을까요? 여기? 여기? 아니죠? 네, 모음자의 세로 긴 획의 가운데 부분에 있는 것이 가장 보기가 좋죠? 네, 이렇게 아라고 하죠. 다음에 나머지 모음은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여러분이 직접 해봐야겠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연필, 지우개, 그 외에 다른 학용품도 좋고요. 집에 있는 블럭을 이용해도 좋아요. 그래서 다양한 도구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고요. 여기 자신이 만든 모음자의 그림도 한번 그려서 완성해 보는 거예요. 자, 이것도 하나씩 하나씩 하려면 시간이 걸리겠죠? 영상이 끝나면 천천히 다양한 학용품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네, 이제 다음 활동 볼까요? 이번 활동은 모음자 모양의 색칠하기예요. 어떤 모음자를 한번 써볼까요? 예, 아부터 해볼까요? 아, 네, 쓰는 순서도 익히면서 색칠하면 더 좋겠죠? 선생님은 지금 빨간색 색연필로 썼는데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다양한 색깔의 색연필을 사용해도 좋아요. 쓰면서 색칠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 했죠? 네, 반복해서 읽고 모음자의 모양과 이름도 같이 익히도록 합시다.
먼저 선생님이 쭉 읽어볼까요? 세로선, 가로선 길이를 잘 주의하도록 해요. 네, 세로선이 긴 모음과 가로선이 긴 모음이 있죠? 그리고 하나의 세로선에 하나의 가로선이 붙을 때 길이가 서로 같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위치는 어느 정도에 하는 게 가장 글자가 아름다운지 생각하면서 알아보기 쉽고 바른 모양으로 하는 거 잊지 마세요. 하나씩 읽어보겠습니다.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네. 선생님은 여러분이 해라고 일부러 색칠하지 않았는데요. 여러분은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로 칠하면서 읽어보고 외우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3단원에는 어떤 공부를 하는지 대충 알아보았어요. 3단원에서는 모음자의 이름도 알아보고요. 모음자를 찾아보기도 하고요. 모음자를 읽기도 연습하고요. 직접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놀이도 할 거예요. 네, 3단원에서 모음자를 열심히 익히면 이제 한글을 대부분 읽을 수 있게 되겠죠? 이제 여러분이 열심히 익히면 한글 박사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단원도 열심히 공부하는 걸 약속하면서 오늘 공부 여기서 정리해요. 다음 시간에도 즐겁게 공부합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사랑합니다.